어서 와.
라이트 헌터.
응? 그럼 이제 됐지?
성훈 씨?
어? 어라? 어?
라이트 헌터.
어? 꽤 신났네.
성훈 씨? 라이트 헌터.
응? 응?
성훈 씨? 그게 그러니까 미안해요.
바보 같은 건지 아니면 날 바보 같다고 생각하는 건지.
그래서요?
장난꾸러기네. 계속 봐주니까 자꾸 선을 넘으려고 하네.
잠깐!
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?
왜 그런 말을 했는진 모르겠지만 저는 당신을...
좋아해.
네? <laughs>
예뻐, 귀여워.
내 거.
이것도 내 거야.